자, 그러면 이 경우에는 뭘 해주면 돼요? 지워주면 되죠. 지워주는데 지워주는 방식이 우리가 하는 방식이랑 약간 다를 수 있어요. 여기서 delete list란 거 하나 만들 거고요. 여기다가는 delete list에다가 append를 할 거예요. 이 경우인 미사일을 append를 할 겁니다. 이 경우란 화면 밖을 빠져나간 미사일을 말하는 거고요. 얘를 일단 올려놓을 거예요. 자, 이게 되게 좀 중요한 부분이기도 한데 이런 이렇게 앞으로 좀 뭘 하던 좀 나올 수가 있어요. 지금 리스트가 두 개가 됐어요. 미사일 리스트가 하나 있고 delete 리스트가 하나 있단 말이에요. 미사일 그리고 delete. 근데 여기다가 append 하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얘가 갑자기 등장해서 이 경우인 놈들을 여기다가 얹어 놓겠다고 하잖아요, 지금. 이게 왜 그러냐면, 자, 보세요. 제가 스페이스바를 세 번 눌렀어요. 아까 0, 1, 2겠죠. 얘를 왜 쓰냐면 여기에 피해를 주기 싫어서. 이게 무슨 말이냐? 제가 계속 이제 예시를 들었던 게 여기 뭐 이런 거, 또 이런 거, 또는 먼저 부딪힌 놈들 뭐 이런 거 했었잖아요. 그걸 왜 하냐면 이게 만약에 없대요. 이게 없고 그냥 여기서 delete m을 했대요. 그러면은 얘는 뭘 지우겠다는 거예요? 여기 있는 애를 건드리겠다는 거죠. 그죠? delete 그지? m은 이번에 미사일 리스트에서 가져온 놈이니까 그냥 여기서 delete를 해버리면은 이번에 가져온 놈인 얘가 이제 죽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아직 그 다음 요소가 남았어요. 그럼 이 녀석의 인덱스는 앞으로 땡겨와야 되나?
또는 얘가 뭐 순차적으로 잘 지워졌대요. 그럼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그 다음에 append 되는 요소는 인덱스가 뭐여야 되지? 얘가 소멸되는 시점이랑 이 요소들이 소멸되는 시점, 그리고 그 다음 게 append 되는 시점, 얘네끼리의 소멸 시점의 차이 때문에 이런 걸 써야 돼요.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잘 갖고 있던 미사일 리스트 있잖아요. 그냥 스페이스바 누르면 계속 append 되는 놈. 얘를 어떤 연산이 다 끝나기 전에 이 안에 들어있는 요소를 건드리게 되면은 예상과는 다른 행동을 할 수가 있어요. 1번, 2번, 3번이라고 했을 때 1번, 2번, 3번 미사일이라고 했을 때 시점상 얘가 먼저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발사가 되고 있는 중이겠고 그 다음, 그 다음이잖아요. 근데 어떠한 이유 때문에 얘가 먼저 죽었대요. 얘는 아직 발사 중인데. 그래서 이런 거 안 쓰고 그냥 여기서 delete를 한다? 뭔가 이상하잖아요. 이런 걸 쓰지 않고 화면 밖으로 빠져나가기 전에 얘는 죽었는데, 좀 나중에 얘기했지만 아직 충돌 판정을 안 했으니, 또는 얘랑 얘랑 빠져나가는 시점은 당연히 얘가 먼저가 되겠지만 얘가 먼저가 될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지금 나중에 추가된 놈이 먼저 빠져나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순차적으로 지우게 되면은 인덱스상의 문제가 생겨요, 이거. 그래서 지우는 방식을 여기다 이렇게 살짝 옮겨놓고서 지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의뢰를 하는 거예요. 나중에 얘, 얘, 얘 죽여야 돼. 그리고 찾아가서 원래 리스트에다가 이제 입혀버리면은, 이게 뭔 말이냐면 이게 약간 그 왜, 살생부 정도로 보시면 돼요. 살생부. 나중에 이거 지워야 되고 이거 지워야 되고 이거 지워야 돼만 해주면은 사실 문제가 되지 않잖아요. 나중에 지워도 되잖아요, 이거. 그때그때 바로바로 소멸시키는 게 아니라. 그래서 중간에 여기를 손을 대버리게 되면은 문제가 커질 수도 있으니 나중에 지우는 방식을 선택을 한 겁니다, 얘는. 이게 뭐 보니까 한두 개로 끝내야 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미사일이. 이게 앞으로 몇 개가 더 들어올지는 모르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이 리스트는 좀 유연한 길이를 갖고 있을 거고요. 이거를 그때그때 delete 또는 뭐 리무브를 통해서 안에 들어있는 요소를 지우게 된다? 위험하단 말이에요, 이거.
그죠? 얘는 아직 빠져나가는 중이고, 아, 얘는 부딪혔어. 그럼 여기다 살짝 올려놓고, 얘는 아직 빠져나가는 중이고, 그 다음 거 들어왔는데 얘는 뭐 아직 빠져나가는 중이고, 근데 얘가 중간에 부딪혔어. 그럼 너도 여기 올라가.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직 죽지 않아도 되는 애들이랑 지금 당장 소멸시켜야 되는 애들이랑 차이점을 좀 둬야 된다는 거죠. 근데 얘가 만약에 빠져나갔다. 그럼 너도 지워야 되니까 여기 올라가. 인덱스로 구분해서. 왜냐면 리스트니까요. 요게 조금 어려울 텐데 여기서 가져온 delete list에다가 append 해놓은 놈을 실제로 지우는 거는 미사일 리스트에서 지우는 거죠. 이제 리스트 i번째, i번째, i번째. 왜냐면 미사일 리스트의 개수만큼 반복할 거니까 얘랑 얘랑 일치할 거니까요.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얘네들이 실제로 사는 곳은 여기가 될 거고, 얘네들이 만약에 없어져야 되는 상황이다, 모종의 이유로 없어져야 되는 상황이라면 여기다가 살짝 올려놓고 나중에 역으로 찾아가서 얘를 소멸시켜버리는 이런 방식을 써야 됩니다. 위치 기반으로. 위치 기반이라 하면 요 인덱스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체를 delete list에 있는 애들을 기반으로 하되 얘를 D로 만들어주는 거죠. 근데 이것도 문제가 뭐냐면 여기에 얘가 추가됐고요. 얘가 추가가 이렇게 됐어요. 그쵸? 그러면 여기 지금 2번 얘랑 3번 얘랑 이렇게 들어왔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하고 있는 게 뭐예요? 이 순서대로 여기 찾아가서 지우죠. 그러면은 또 문제가 뭐냐면 얘가 먼저 죽었대요. 그럼 이 녀석의 인덱스는 땡겨와야 되나? 아까랑 문제가 똑같잖아요, 그러면. 그죠? 그래서 얘는 뒤집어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 녀석부터 찾아갈 수 있도록. 얘가 소멸됐대요. 그 다음에 지워야 되는 거 얘죠. 이 녀석 인덱스는 여전히 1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뒤집어 놔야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므로 이때는 리스트를 한번 뒤집어야 되는데 이거는 기본적인 리스트 사용법에 있습니다. 사실 reverse라고. 뒤집어서 지운다의 개념이고요. 그리고 얘는 지금 여러 번 그려야 되기 때문에 for문을 쓸 거예요. 이렇게 리스트 안에 들어있는 놈들을 m.show show image였나? 뭐더라? Show image를 할 수 있도록. 뭔가 오류가 있겠죠, 당연히. 그치? Elif 88번째 줄 여기. 그러네. 여기서 한번 끊겼네요. 이거 어떻게 처리할까요? 미사일 리스트 만들고 싶어서 여기다 만들어 놨는데 뭐라 하네요. 한번 끊겼잖아요. 지금 elif랑 elif랑 짝인데 여기 중간에 들여쓰기를 안 한 놈이 하나 있다? 그럼 여기서 새로 시작해야 되는데 얘는 첫 번째로 발생되는 if가 되어야 맞는 거죠, 그러면. 그죠? 얘를 if 처리를 해줄 것인가? 아니면 미사일 리스트를 이 밖으로 빼줄 것인가? If 처리를 한다면 문제가 발생하지 않네요. 근데 지금 제가 스페이스바 눌렀더니 뭐라 하거든요, 지금. 여기 보면 오타 하나 있네요. 97번째 여기 지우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보여요, 이제. 이만큼씩 계속 그리고 있는 거니까. 그죠? 근데 뭔가 우리 예상이랑 약간 달라요, 얘는.
우리 예상이랑 약간 달라요. 얘는 나오면은 이쪽으로 쭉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요. 그러기 위해서 이제 속도도 설정을 해줬고 나왔을 때 그냥 시간에 따른 변화에 의해서 이게 가능해지도록 해놨어요. 어디까지도 해놨고요. 어디까지 올라갈 건데도 해놓은 거고요. 그죠? 근데 뭔가 이상해요. 얘 왜 그래요? 얘가 왜 그러냐면 좀 코드가 커져서 이게 좀 안 보일 수도 있는데 i는 이것만 이해하셨다면은 문제 없어요. I j는 1이고 while j가 3. 이거 했던 이중 반복이거든요. 그리지. 자, 1, 2, 3, 1, 2, 3, 1, 2, 3이잖아요. 왜냐면 1, 2, 3을 세 번씩 하고 있는 거니까. 근데 이렇게 됐대요. 그럼 이거 뭐라고 나와요? 얘 1, 2, 3만 나오잖아요. 왜? J 값이 중간에 초기화되지 않았으면 얘는 여전히 4인 상태로 이렇게 올라올 거니까. 했었던 내용이에요, 이거. 이 큰 반복문 한번 돌 때마다 j는 1로 초기화가 돼야 1, 2, 3, 1, 2, 3, 1, 2, 3 하는 거잖아요. 초기화.
반대로 생각을 해보세요. 요거 while문이 한번 돌 때마다, 여기 올라가면은 while문 거잖아요. 이거 while문이 한번 돌 때마다 새 리스트를 만들겠대요. 그럼 기존에 만들어놨던 리스트 안에 들어있는 요소들은 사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반복문 한번 돌 때마다 얘를 초기화를 시켜버리니까 이거랑 반대 개념으로 얘는 초기화를 안 해줘서 문제였다면 얘는 초기화를 해줘서 문제예요, 지금. 이 리스트 만드는 행위 자체는 반복문 밖에 있어야 맞는 거겠죠. 요게 이 while문 안에는 없어야 되잖아요. 초기화를 당하지 않으려면. 그렇죠? 그래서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면 뭐 움직이는 건 문제 없고요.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나가요, 이제. 근데 지금 화면 밖으로 나갔잖아요. 뭐라 하네요. 리스트 어쩌고저쩌고 이런 식으로 하죠. 이미지 오브젝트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리스트의 인덱스는 문자열이 아니라 정수여야 된대요. 이게 지금 이 right move, left move랑 비슷하게 해놨기 때문에 얘도 누르면 누르는 대로 다 나갈 거란 말이에요. 이게 또 무슨 말이냐면 얘는 지금 누르면 누르는 대로 다 이동을 하고 있는 거죠. 얘는 누르면 누르는 대로 이렇게 다 나갈 거예요. 대신에 빠져나가는 순간 뭔가 뭐라 해요. 근데 지금 109번째 줄에서 뭐라 한단 말이죠. 정수가 정수여야 한다인데 109번째 줄 여기서 뭐라 한단 말이에요. 왜 뭐라 그럴까요? 109번째 줄 여기 들여쓰기 잘 한 것 같은데 지우는 거 가지고 뭐라 하네요, 지금.
요거는 좀 찾아보셔야 되는데 사실은 얘 때문이에요. 얘 때문에. 이게 아, 이런 거 볼까? I, N. 그리고 요소랑 그 뭐야, 인덱스 가지고 하는 거랑 헷갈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리스트 안에 들어있는 요소를 삭제하는 거죠. 그죠? 그것도 A에다가 이렇게 해보죠. A, B, C, D 라고 했어요. for문 돌려서 I in range length A 라고 했어요. print I 하면 이거 뭐 나와요? 0, 1, 2, 3 나오죠. 요소 개수 4개니까. 그래서 비슷한 방법을 할 건데 이렇게 했어요. 이건 뭐 나와요? ABCD 나오죠. 이렇게 range 안 쓰고 이 리스트 자체 쓰면은 여기 꽂히는 거는 그냥 이 요소 자체였잖아요. 저 여기서 A에 I 하면 뭐 나와요? ABCD 똑같이 나오죠. 왜냐면 0, 1, 2, 3이니까. 여기서 하고 있는 게 뭐냐면 A에 V 하고 있는 거예요. 얘는 이렇게 바뀔 건데 V는 요소 가져올 거니까 여기서 D는 요소 자체라서 그냥 D만 해줘도 될 것 같아요, 얘는. 그러면 뭐라 안 하죠. 그렇죠? 그리고 하나 더, 하나 더. 그러니까 reverse 때문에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이게. 근데 얘는 해결법이 간단합니다, 사실. 여기서 try 그리고 콜론 나왔으니까 얘는 들여쓰기를 해줘야 되겠죠, 당연히. 이렇게요. 그리고 try랑 짝이 되게끔 except를 써주시면 돼요. 그래도 문제 없이 잘 돌아갑니다. 이게 뭐냐면 Python try except 이런 거 예외 처리예요. 예외 처리. 그러니까 중간에 이거 하다가 에러나 그러면은 어떻게 할 건데, 얘를 시도했는데 이 안에서 에러가 발생했어? 그럼 그냥 넘겨. 이런 식이에요. 감싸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런 코드에서도 쓸 수 있어요. 그냥 예외 처리. 여기서 만약에 예외가 발생했다, 내가 예상한 거랑은 뭔가 다른 일을 한다면 그때 어떻게 할 건지, 그때 행동을 어떤 식으로 취할 건지 그런 거 그냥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됩니다. 얘는 자주 쓰진 않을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따로 보셔야 되는 거는 파이썬 예외 처리 이런 거, 예외가 발생했을 때 뭐 try, except, else, finally 뭐 어쩌고 저쩌고 있는데 여기 있네요. 이런 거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엮을 수 있는 방식들이 이렇게 좀 있어요. 에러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행동할 건지인데 그냥 목적은 이게 다고요. 에러가 발생해도 멈추지 마 라는 거고, 여기서 else는 그냥 조건문의 else처럼 쓰시면 돼요. 대신에 여기서 finally는 어쨌든 얘는 실행해야 돼 라는 거예요. 에러가 발생하던 하지 않던 이거만큼은 실행해줘 라는 거죠. 발생하던 발생하지 않던 이런 경우니까 요거는 이거 잘 괜찮은데? 이거 드릴게요. 일단은 여기다 하나 넣어놓고 예외 처리. 일단 나가는 거도 했고 리스트 처리도 했고 지금 살짝 끊어서 누르면은 이렇게 나가는데 지금 나오는 위치도 히어로 기반이라서 그죠? 좌표도 맞게 나가고 있는 거고. 근데 문제는 이게 너무 자주 나가요. 살짝 살짝 끊어서 친다고 해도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되게 톡톡톡 치고 있는데도. 그죠? 요건 하나의 문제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지금 한 두세 개씩 나가는 것 같은데, 왜냐면 제가 이거 true false로 해놔서 true인 경우를 얘는 60분의 1초마다 한 번씩 감지를 할 거기 때문에 제가 이거 스페이스바를 60분의 1초마다 한 번씩 누르지 않는 이상 계속 나갈 거란 말이죠. 그렇죠? 요거 처리는 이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